네, 안녕하세요. 아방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프리미어 프로에서 프록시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하기 전에 프록시 편집 왜 필요한지부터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렇게 리소스 모니터를 잠깐 띄워놓고요. 영상을 한번 빠르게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촬영 소스가 포케이다 보니까 어, 씨피유가 되게 지금 버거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도 되게 막 끊기는 게 막 보이시죠? 네. 그렇다 보니까 어, 편집이 되게 어, 부드럽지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가볍게 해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프록시 파일을 생성한 다음에 그 가벼워진 파일을 가지고 편집을 하는 거죠. 자, 보통은 이제 파일을 가지고 올 때, 어, 프로젝트 설정에, 어, ingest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여기에 보면은, 어, ingest 설정에 ingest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가지고 올 때 프록시 파일을 만들어라. 어, 그리고 어, 해상도는 일이팔공에 칠이공에, 어, 고프로 시네폼으로 만들어라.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 두시면은, 음, 어떤 영상을 가지고 올 때, 이렇게 가지고 올 때 미디어 인코더가 실행이 되면서 프록시 파일을 자동으로 생성하게 됩니다. 잠시 기다려 보죠. 이렇게 되면은, 예, 이렇게 해서 파일 변환을 자동으로 시작하면서 프록시 파일을 만들게 되죠. 자, 근데, 어, 뭐 이렇게 작업을 할 때도 있겠지만 저는 보통 이렇게 안 하고요. 어, 원래대로, 원래대로 되돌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놓고요. 어, 보통 영상을 이렇게 가지고 와 있다가, 어, 이 파, 이 파일만 되게 무겁네. 그러면 혹은 내가 원하는 파일들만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프록시, 아이고 안 보이겠네요. 오른쪽 올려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프록시, 프록시 만들기. 그래서 형식은, 어, 퀵타임이고 일이팔공에 칠이구, 칠이공, 그리고 고프로 시네폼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프록시 파일이 어디 만들어질 건지도 이게 설-, 수동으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저는 원본 미디어 옆에 생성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 하면은 아까 똑같이, 어, 미디어 인코더가 실행이 되면서 프록시 파일들을 생성을 합니다. 잠시, 어, 프록시 파일이 생성되는 동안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프록시 파일이 다 만들어졌는데요. 어, 창은 닫아도 되고요. 그리고 나서 플레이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됐나?
플레이를 해보면은 여전히 버벅거립니다. 왜냐? 아직은 어, 원본 파일을 가지고 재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 아, 프로그램 창에서 여기 보시는, 보이시는 버튼을 누르고요. 그리고 여기에 프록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인데요. 이걸 드래그해서 여기 추가를 하겠습니다. 추가 확인. 그런 다음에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활성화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씨피유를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는 거의 백 퍼센트까지 쓰던 게 지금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해서 되게 화면도 되게 부드럽게 돌아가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물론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이 폭이 크거나 작을 수는 있지만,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볍게 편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하실 때는, 네, 닫고요. 출력을 하실 때는 뭐 이거를 굳이 이렇게 안 끄고 켜진 상태로 출력을 하시더라도 원본 파일을 가지고 출력을 하기 때문에, 네, 이 프록시에 대한 것은 신경을 안 쓰셔도, 예, 크게 관계가 없다는 것을, 어, 말씀드리면서 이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